주민생활정치연구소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번에는 진중권 한동훈 전대 출마하고 싶은 듯 홍준표가 오히려 명분조 정치는 살아있는 생물이다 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렸는데요. 정치인의 목적은 다양한 사회적, 경제적 상황과 문제를 고려하여 국가 또는 지역의 발전과 민생을 위해 노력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민 여러분 어떻습니까? 과연 구의원, 시의원, 국회의원, 구청장, 시장들이 위와 같은 정치인의 목적을 제대로 실천하고 있다고 보십니까? 오늘은 검찰, 특수통 저물고 공안·기획통 뜨는 까닭은 인간사 세옹지마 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검찰 안팎에서는 지난 십삼 일 검사장 인사를 두고 이른바 특수통 시대가 가고 공안·기획통 시대가 왔다는 말이 나오고 있는데요. 주요 수사를 이끌던 특수통 검사들이 수사에서 멀어진 반면 그들 자리에 공안·기획통 출신들이 채워졌다는 것입니다. 김건희 여사 관련 사건이 진행 중인 서울중앙지검의 수장을 맡은 이창수 지검장은 특수통과 거리가 먼 인물로 서울과 대구, 인천 등에서 형사부장만 네 번 지냈고 법무부 검찰과를 거쳐 국제형사과장을 역임했습니다. 박근혜 정부 초기 청와대 민정수석실을 거쳐 윤석열 대통령이 검찰총장일 때 대검 대변인을 맡았으며 이른바 기획통으로 평가됩니다. 검찰 인사와 예산을 총괄하는 법무부 검찰국장에 임명된 송강 검사장과 수원지검장으로 이재명 수사를 맡게 된 김유철 검사장은 대표적 공안통으로 꼽히고 송 검사장은 검사 생활 대부분을 공안부에서 보냈으며 대검공안 일, 이, 삼 과장을 모두 지냈고 이천이십이 년 검사장으로 승진해선 대검 기획조정부장을 역임했습니다. 김 검사장도 대검공안과장, 대검 공공수사부장 등을 역임하며 공안 사건, 선거 사건을 주로 지휘했던 인물입니다. 문재인 전 대통령 전 사위 특혜 채용 의혹을 수사 중인 전주지검을 이끌게 된 박영진 검사장 역시 특수보다는 형사기획 등 분야에서 주로 근무했으며 재경지검 한 부장검사는 한동훈, 이원석과 가까운 인물들을 배제하다 보니 이런 인사 결과가 나온 것 같다며 그만큼 윤 대통령을 비롯해 특수통들이 검찰 주요 보직을 맡아왔다는 것을 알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반면 대표 특수통으로 불린 송경호 서울중앙지검장은 부산고검장으로 자리를 옮겼고 지방고검장은 사실상 직접 수사와 관련이 거의 없는 보직으로 송 검사장은 중앙지검 특수위 부장 때 삼성바이오 분식 회계 의혹, 이명박 전 대통령 뇌물수수 의혹, 양승태 전 대법원장의 사법행정권 남용 의혹 등을 직접 수사했습니다. 이후 중앙지검 삼 차장 시절엔 조국 전 법무장관 일가 수사를 총괄했습니다.
수원지검장에서 광주고검장으로 간 신봉수 검사장도 비슷한데요. 중앙지검 특수일부장으로 사법행정권 남용 사건 등을 수사했고 중앙지검 일 사차장이었던 김창진 고형곤 차장검사도 최순실 국정농단 특검팀에 파견돼 윤석열 당시 특검팀장과 호흡을 맞췄던 특수부 출신입니다. 두 사람은 모두 수사와는 거리가 먼 법무연수원 기획부장, 수원고검 차장으로 각각 발령났으며 허정 신임 대검 과학수사부장과 정희도 공판송무부장도 특수부 출신이지만 비수사 업무를 맡게 됐습니다. 검찰의 최근 인사조치에 대한 분석은 한국 정치에서 권력구조와 법 집행기관의 역할 변화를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이번 인사를 통해 특수통 검사들이 주요 수사에서 배제되고 공안·기획통 검사들이 주요 보직을 맡게 되었다는 점은 여러 가지 정치적, 사회적 함의를 지니고 있으며 특수통 검사들은 주로 대형 비리 및 부패 사건을 다루며 국민적 관심사에 중점을 둡니다. 반면 공안·기획통 검사들은 보다 정치적 민감성이 높은 사건들을 다루는 경향이 있으며 이는 검찰의 역할이 사회적 및 정치적 문제에 대응하는 방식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창수 지검장 같은 인물들이 중요한 위치에 임명되면서 이들의 과거 경력과 연관된 정치적 연결고리가 부각됩니다. 예를 들어 이창수 지검장이 윤석열 대통령의 대검 대변인 시절과 청와대 민정수석실 시절의 경험은 그의 인사 배경에 영향을 미쳤을 것이며 검찰의 주요 인사들이 정치적으로 민감한 직위에서 경력을 쌓은 경우 이는 검찰의 중립성 및 독립성에 대한 공개적인 의문을 낳을 수 있습니다. 이는 국민의 신뢰를 저하시키고 법 집행의 객관성에 대한 의구심을 증폭시킬 수 있습니다. 권력의 정당한 사용과 정치 리더십. 윤석열 대통령과 같은 인물들이 정치적으로 어려움을 겪었던 과거를 극복하고 주요 정치적 위치를 차지한 현재의 상황은 권력을 정당하게 사용하고 국민의 편에서 정의롭게 행동하는 정치 리더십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리더들이 어떻게 권력을 사용하고 정치적 위기를 극복하는지는 그들의 장기적 성공과 국가의 안정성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결국 이러한 검찰 인사는 단순한 인사 변동을 넘어서 정치, 법률, 그리고 국가 거버넌스의 복잡한 상호작용을 드러내는 사례로 볼 수 있습니다. 이는 검찰이 어떻게 권력과 연계되어 있으며 그 권력이 어떻게 국가 내 다양한 이해관계와 맞물려 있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세옹지마는 한국의 고사성어로 세옹지마에서 유래되며 세옹실마, 언지비복이라는 중국 고전 호안서에 나오는 이야기에서 비롯됩니다. 이 말은 국경을 지키는 노인이 말을 잃었으나 이것이 오히려 행운이 될 수 있다는 의미로 겉으로 보기에는 나쁜 사건이 결국에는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음을 상징합니다.
한국에서는 이 말을 종종 변화무쌍하고 예측할 수 없는 정치적, 사회적 상황에 대한 해석으로 사용합니다. 예를 들어 검찰 인사에서 보이는 특수통에서 공안 기획통으로의 전환도 초기에는 특정 전문성의 손실로 볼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다른 형태의 전문성 강화나 조직의 새로운 방향 설정이라는 예기치 않은 이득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의 경우에도 적용될 수 있습니다. 이들이 과거에 정치적으로 어려움을 겪었지만 이러한 경험이 결국에는 강력한 정치적 리더로 성장하는 데 중요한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이는 겉으로 보기에 불행해 보이는 사건들이 사실은 개인이나 조직의 성장과 발전을 위한 필요한 과정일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따라서 세옹지마는 현재의 어려움이나 실패가 장기적으로는 예상치 못한 기회로 전환될 수 있음을 상기시켜주는 교훈적인 이야기로 리더들에게는 상황을 너무 부정적으로만 해석하지 말고 모든 경험을 통해 배우고 성장할 기회로 삼을 것을 권장합니다. 이러한 관점은 정치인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직면한 도전과 변화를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이를 통해 발전할 수 있는 동력으로 활용하도록 돕습니다. 그리고 정치인들이 선거에서 당선되기 위해서는 생활정치 유튜브를 효과적으로 제작하여 지역 주민들에게 홍보함으로써 선거에 당선되기 위한 발판을 마련할 수 있겠지요. 아무리 지역 주민과 소통하고 지역의 어려움을 해소하는 데 앞장서며 투명한 활동 보고를 통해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했다 하더라도 지역사회에 효과적으로 알리지 못하면 정치인으로서의 발전을 기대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중도표의 팔십 퍼센트가 유튜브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정치인이 일 인 미디어인 유튜브를 활용하지 않는다면 정치를 포기한 것이나 다름없다는 말이 수도권을 중심으로 전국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유튜브를 활용하여 일만 명 이상의 구독자를 확보하고 있으면 선거에서는 오십 퍼센트를 먹고 들어간다는 것이 시대적 현실입니다. 지역사회에서 생활정치 유튜브 제작을 원하시는 정치인이나 후보자님들이 있다면 공일공 이이사이 칠구공구 카톡으로 연락을 주시면 생활정치 유튜브 제작 지원센터에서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